하요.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과 미래 기술 팬들에게 충격과 감탄을 동시에 불러일으키고 있는 궁극의 하이퍼카, 네뷸라 스트라이커, Nebula Striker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디자인, 기술, 퍼포먼스, 미래적 감성을 모두 결합한 완벽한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부 디자인, 각 측면 view, 그리고 실내 공간까지 차근차근 분석하며 왜 이 차량이 미래 자동차의 아이콘으로 불리는지 낱낱이 풀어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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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네뷸라 스트라이커의 탄생 배경. 네뷸라 스트라이커라는 이름은 우주의 신비로움을 상징하는 nebula, 성운와 번개처럼 빠르고 강력한 힘을 상징하는 스트라이커가 결합된 것입니다. 이 이름은 단순히 멋진 수식어가 아니라 차량이 추구하는 정체성과 철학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성운처럼 무한한 가능성과 혁신, 그리고 스트라이커처럼 폭발적인 속도와 파워, 그 두 가지 요소가 완벽하게 융합된 결과물이 바로 이 하이퍼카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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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전면부 디자인, 미래를 여는 얼굴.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은 전면부 디자인입니다. 네뷸라 스트라이커의 앞모습은 단순히 공격적인 인상을 넘어서 차세대 항공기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초aerodynamic 라인을 자랑합니다. 날렵하게 휘어진 LED 헤드라이트는 마치 우주선의 눈처럼 강렬하고 중앙에 위치한 그릴은 미래적 패턴과 발광 효과로 어둠 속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전면 범퍼와 공기 흡입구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실제로 고속 주행에서 downforce를 극대화하기 위한 정교한 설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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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좌측면 실루엣 완벽한 aerodynamics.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네뷸라 스트라이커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좌측 프로필은 공기의 흐름을 그대로 시각화한 듯한 곡선과 직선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차체는 지상과 최대한 낮게 붙어 있어 고속 주행 안정성을 높이며 독창적인 scorpion wing door는 마치 슈퍼히어로의 무기처럼 위로 열리며 보는 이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미래적 패턴과 네뷸라 빛깔의 포인트 조명이 더해져 정지 상태에서도 마치 움직이고 있는 듯한 역동감을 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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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후면부 강렬한 피니시. 후면부는 네뷸라 스트라이커의 정체성을 완벽히 마무리합니다. 가장 인상적인 것은 별자리 모양을 형상화한 LED taillight입니다. 어둠 속에서 점등되면 마치 은하수의 한 부분이 지상으로 내려온 듯한 신비로운 효과를 연출합니다. 배기구는 단순한 원형이 아닌 플라즈마 제트 엔진을 연상시키는 육각 패턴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실제로도 고속 배기 시스템을 통해 엄청난 사운드를 내뿜습니다. 여기에 공기역학적 리어 스포일러가 결합되어 고속에서도 안정성과 downforce를 동시에 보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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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실내 디자인 미래 조종석의 재현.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네뷸라 스트라이커의 인테리어는 단순한 자동차 내부가 아니라 우주선의 콕핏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합니다.
대시보드는 전면 전체를 감싸는 홀로그램 HUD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어 운전자는 속도, 내비게이션, 도로 상황, 심지어는 실시간 기후 변화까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전통적인 원형 대신 F1 레이싱 스타일의 사각형 디자인을 채택해 조작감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실내 조명은 네뷸라 모드로 설정하면 마치 성운 속을 항해하는 듯한 빛이 은은하게 흐르며 운전자에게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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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퍼포먼스와 기술력. 네뷸라 스트라이커는 단순히 아름다운 외형에 그치지 않습니다. 엔진룸에는 차세대 하이브리드 플라즈마 전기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2.1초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엄청난 가속력을 발휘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450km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AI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가 원할 경우 완전 자율주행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드에서는 차량 스스로 노면 상태,